맞짱. 작사 나훈아, 작곡 나훈아, 노래 나훈아 님의 맞짱 신곡입니다. 일곱 글자 향기의 타이틀곡 맞짱. 세월을 이길 장사 어디 있겠소. 어느 누가 세월을 막을 수 있겠소. 눈 한 번 깜빡이면 벌써 이만큼, 돌아보면 벌써 저만큼. 아, 사랑은 이제부터 시작인데, 아, 청춘도 아직은 시퍼런데, 아, 세월아 맞짱 한번 뜨고 싶다. 아, 우프다 인생아. 세월을 돈을 주고 살 수 있다면 누구라도 천년을 사려고 않겠소. 새벽 딱 불어들면 또 하루 시작, 노을꽃 피면 하루는 안녕. 아, 사랑을 끝나지도 않았는데, 아, 청춘도 아직은 펄펄한데, 아, 세월아 맞짱 한번 뜨고 싶다. 아, 우프다 인생아. 아, 세월아 맞짱 한번 뜨고 싶다. 아, 고프다 인생아. 박수. 어, 이 노래는 어, 맞짱은 어, 사 분 쉼표, 어, 어, 십육 분, 어, 십육 분 쉼표, 십육 분 음표, 십육 분 쉼표하고 십육 분 음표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좀 까다로운 거예요. 그래서 이게 세월을 이길 장사 어디 있겠소, 그 붙임줄 있잖아요. 끊어야 돼. 그거 끊어야 돼. 세월을 끊고 이길 장사 끊어야 돼. 붙임줄이 있는데 끊고요. 그리고 처음에 어, 어, 도입 부분에서, 인트로 부분에서 세월을 이길 장사 어디 있겠소, 여기 앞에 사 분 쉼표 한 박을, 보통 노래들은 한 박을 쉬고 들어오거나 한 박 반을 쉬고 들어오거나 두 박을 쉬고 들어오거나 이렇게 해서 트로트가 만들어지는데, 이 맞짱은 정말로 이게 역사에 없는 음, 노래 같아요. 이게 어, 십육 분 어, 쉼표가 있어요. 십육 분 쉼표를 어떻게 쉴 것이냐. 모셔. <laughs> 한 박 하고 한 박 쉬고 세월을 세월을 이렇게 가야 돼. 아셨죠? 한 박 쉬고 세월을 이길 장사 끊어야 돼. 어디 있겠소. 어느 누가 세월을, 어느 누가 세월을 막을 수 있겠소. 눈 한 번 깜빡이면 벌써 이만큼, 돌아보면 벌써 저만큼. 여기서 돌아보면 벌써, 그 다음에 저만큼, 이렇게 소리를 가볍게 내면 안 돼. 이 노래는 정말 한자 한자에 공을 들여서 어, 표현을 해야 돼요. 네, 그래야지 우리 나훈아 선생님이 어떻게 불, 불렀는지 그래도 거의 비슷하게라도 갈 거 아닙니까? 돌아보면 벌써 저만큼. 아셨죠? 네. 그 다음, 아, 사랑은 이제부터 시작인데, 아, 청춘도 아직은 시퍼런데, 여기서 강조해야 돼. 청춘도 시, 아, 사랑은 이제부터 시작인데 아 청춘도 아직은 시퍼런데. 나훈아 선생님이 작정을 하셨어요. 예. 아직도 어, 사랑은 시작이고 아직도 이 절에 보면 사랑은 끝나지 않았다. 칠십육 세에도 아직도 사랑을 해야 돼. 시작과 아직도 끝이 안 났는데, 네. 그래서 청춘도 아직도 시퍼렇대. 그래서 세월과 한번 맞짱을 떠보자. 그래가지고 이런 멋진 곡을 발표하신 것 같아요. 작사, 작곡, 노래 나훈아 선생님입니다. 한번 반주에 맞춰서 어, 해볼까요? 이 노래는 언니들이 부를 때 이게 이 멜로디를 외우세요. 반주를 외워야 돼. 이거 그냥 트로트 부르듯이 하나 둘 셋 쉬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콩 뭐 이렇게 안 돼. 이거 반주를 외워. 그러니까 많이 들어야 돼요. 그리고 원곡자를 많이 따라 불러야 됩니다. 아셨죠? 빰빠밤 말씀. 음, 빠바밤 빰빰빰빰 빰빰빰. 세월을 이길 장사 어디 있겠소. 어느 누가 세월을 막을 수 있겠소. 눈 한 번 깜빡이면 벌써 이만큼, 돌아보면 벌써 저만큼. 빠바바바. 아 사랑이 이제부터 시작인데 아 청춘도 아직은 시퍼런데 아 사랑 맞짱 한번 뜨고 싶다. 아, 아 고프다 인생아. 네, 여기서 짚고 나가겠습니다. 여기서 짚고 갈게요. 세월을 이길 장사 어디 있겠소. 어느 누가 세월을 막을 수 있겠소. 여기서 이 노래를 잘하려면 우리 나훈아 선생님의 특유의 그, 그 뭐냐 뒤집는 목 있잖아요. 뒤집, 뒤집는 거, 소리를 뒤집는 거. 막을 수 있겠어. 맨 처음에 세월을 이길 장사 어디 있겠소.
어느 누가 세월을 막을 막을 거기서 목을 뒤집어야 돼. 막을 막을 수 있겠소. 거기 그렇게 하면 우리 나훈아 선생님은 조금 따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예. 어느 누가 세월을 막을 수, 을을 뒤집어요. 을을 한음 올라가는 을을 막을 수 있겠소. 코로 콧소리를 올리면서, 네, 비음으로 비성으로 딱 올리면서 막을 수 있겠소. 눈 한 번 깜빡이면 벌써 이만큼, 돌아보면 벌써 저만큼 둘, 셋, 넷, 하나, 둘, 셋. 아, 사랑은 아, 잘하시네. 역시 실력자가 되셨다고요. 이제부터 시작인데 아, 청춘도 아직은 시퍼런데 아, 세월아. 여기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세월하고 맞짱을 뜰 거니까 어, 아니, 좀 세게 나와야 돼. 아, 세월아, 음, 맞짱하면 여기서 맞짱을 음, 맞짱 입을 딱 다물면서 맛을 음, 맞짱 한번 뜨고 싶다. 진짜 맞짱 뜰 것 같네. 다시 한번 아, 세월아, 음, 맞짱 한번 뜨고 싶다. 다시 한번 갈까요? 아, 너무 잘하신다. 시작. 아, 세월아, 맞짱 한번 뜨고 싶다. 옳지. 아, 아, 우프다 인생아. 여기서 아, 아, 우프다 인, 인을 감아야. 인, 인을 뒤집으세요. 아, 아, 우프다 인생아. 그럼 전반부를 다 배워버렸어요. 그럼 그 다음 이 절 갈게요. 반주는 분명히 외우시라 그랬어요. 노래를 많이 듣고. 세월을 돈을 주고 세월을 돈을 주고 살 수 있다면 누구라도 천년을 사려고 않겠소. 읊조리듯이 새벽 딱 울어대면 또 하루 시작. 노을꽃 피면 하루는 안녕. 여기서 노을꽃 피면 하, 여기까지 음이 똑같아. 노을꽃 피면 하루는 안녕. 그러면 하루는 안녕이 전부 다 한 박자예요. 똑같아. 노을꽃 피면 하루는 안녕. 오케이. 아, 사랑은, 아, 사랑은 끝나지도 끝나지도 않았는데 아, 청춘도 아직은 벌간대. 멋있다. 직감. 아 세월아 맞짱 한번 뜨고 싶다. 음, 맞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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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기 전에 맞, 맞 가, 표현하기 전에 입을 딱 다물어. 음, 맞짱 한번 한번 시작. 맞짱. 옳지 옳지 옳지. 네. <laughs> 맞짱 뜨겠네. 맞짱 한번 뜨고 싶다. 아, 아 우프다 인생아. 아, 아 우프다 인생아. 아셨죠? 인을 감아야 돼. 아 세월아, 아 세월아 맞짱 한번 뜨고 싶다. 아, 아 우프다 인생아. 여기 맨 마지막 소절은 인이 좀 길어요. 아, 아 우프다 인생아. 아 너무 잘하신다. 한번 처음부터 한번 가봅시다. 네, 십육 분 쉼표와 십육 분 음표를 네, 신경을 써서 노래를 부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반주를 꼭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음, 반주를 외워야 돼요. 빠바빠바바. 뮤비가 너무 멋있잖아요. 뮤직비디오. 빠바 빠바밤빰빰빰빰. 세월을 이길 장사 어디 있겠소. 어느 누가 세월을 막을 수 있겠소. 눈 한 번 깜빡이면 벌써 이만큼, 돌아보면 벌써 저만큼. 아 사랑이 이제부터 시작인데, 아 청춘도 아직은 시퍼건데, 아 세월아 맞짱 한번 뜨고 싶다. 아, 아 우프다 인생아. 박수. 빠바 빠바 빠바바밤빰빰빰빠바 따라란 따라란 빰빰빰빰. 이 절. 세월을 돈을 주고 살 수 있다면 누구라도 천년을 사려고 않겠소. 새벽달 울어내면 또 하루 시작. 노을꽃 피면 하루는 안녕. 아, 사랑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아, 청춘도 아직은 펄펄한데, 아, 세월아 맞짱 한번 뜨고 싶다. 아, 아프다 인생아. 아, 세월아 맞짱 한번 뜨고 싶다. 아, 아프다 인생아. 말씀.